타입C 멀티허브 USB 포트에 USB 메모리를 꽂아줍니다. 타입C 멀티허브의 C타입 케이블을 핸드폰 또는 태블릿 피씨에 꽂아줍니다. 핸드폰 메뉴로 들어가서 삼성 폴더 안에 내 파일 앱을 눌러줍니다. 하단에 USB 저장 공간을 눌러줍니다. USB 메모리 안에 파일을 볼 수 있습니다. 구글 폴더 안에 Files 앱을 눌러줍니다. 하단으로 내려서 USB 메모리 이름을 눌러줍니다. USB 메모리 안에 파일을 볼 수 있습니다. 아이패드의 파일 앱을 눌러줍니다. 좌측 상단의 파일 탭을 눌러줍니다. 조금 기다리면 USB 메모리의 이름이 나타납니다. USB 메모리 이름을 눌러줍니다. USB 메모리 안에 파일을 볼 수 있습니다.